홍준표 대구시장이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을 주군에게 대들다 폐사자 된 황태자에 빗대며 또다시 거세게 비판했습니다. 아시다시피 홍 시장은 총선 패배 책임을 강조하면서 연일 한 전 위원장에 대한 비판 수위를 높이고 있는데, 이번 SNS 글이 더욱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게 지난 16일 윤석열 대통령과 홍 시장이 비공개로 저녁 식사를 했다는 사실이 알려진 직후이기 때문입니다. 따라서 윤 대통령과 홍 시장의 저녁 식사 자리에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에 대한 얘기가 오간 게 아니냐, 홍 시장의 한 전 위원장에 대한 비토에 윤 대통령의 의중이 실린 게 아니냐, 이런 분석들이 나오고 있는데 관련 소식 잠시 보도합니다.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입니다. 총선이 끝난 후에 연일 한동훈 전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을 저격했던 홍준표 대구시장이 다시 한번 한 전 위원장을 거세게 비판했습니다. 그런데 오늘 나온 메시지가 유독 관심을 끌고 있는 이유가 며칠 전 윤석열 대통령과 홍 시장이 서울 모처에서 비공개 저녁 식사를 했다는 사실이 언론을 통해 알려졌기 때문인데요. 여러 해석이 가능한 부분이라 더욱 관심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. 자, 우선 홍준표 시장은 오늘 자신의 페이스북에 한동훈 전 위원장은 윤석열 정권 황태자 행세로 윤 대통령 극렬 지지 세력 중 일부가 지지한 윤 대통령의 그림자였지 독립변수가 아니었다라고 썼습니다. 한 위원장의 인기는 윤 대통령에게서 비롯된 것이지 자체 발광은 아니었다, 이런 취지로 읽혀지고요. 그러면서 홍 시장은 황태자가 그것도 모르고 자기 주군에게 대들다가 폐사자가 되었을 뿐이고 당내외 독자 세력은 전혀 없다라고 했습니다. 일각에서 제기되고 있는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전 위원장의 갈등설, 한동훈 전 위원장이 이번 총선에서 자기 정치만 했고 이에 윤석열 대통령이 격노했다는 관측을 전제한 것으로 보여집니다. 때문에 한 전 위원장이 윤 대통령의 눈밖에 났다라는 것이고요. 또한 홍 시장은 황교안이 총선 말아먹고 퇴출되었을 때 그는 당을 1년 이상 지배했어도 뿌리가 없어 돌아오지 못하고 있는데 집권당 총선 사상 유례 없이 말아먹은 그를 당이 다시 받아들일 공간이 있을까요? 라고 반문했습니다. 그러면서 홍 시장은 이제 소설들 그만 쓰시고 앞으로 우리가 전열을 재정비하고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도와달라며 그게 한국 보수우파가 살아나는 길이라고 강조했습니다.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총선이 끝난 직후 그 이전에도 홍준표 시장의 한동훈 전 위원장에 대한 수위 높은 비판은 여러 차례 있어 왔지만 오늘 SNS 글이 더욱 주목을 받는 것은 지난 16일 윤 대통령과 홍 시장이 만났다는 사실이 언론을 통해 알려졌기 때문입니다.
시점상으로 보면 한 전 위원장에 대한 홍준표 시장의 비판이 고조되었을 그런 때였는데요. 이런 상황에서 대통령과 홍 시장이 만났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여러 가지 해석이 뒤따를 여지가 있는데 비공개 만남 사실이 언론에 보도가 됐습니다. 그래서 더욱 오늘 홍 시장의 SNS 글이 주목을 받고 있는 것이고, 혹여나 윤석열 대통령과의 만남에서 한동훈 전 위원장에 대한 얘기가 오갔을 가능성, 그 자리에서도 이 자리에서도 한 위원장에 대한 비판이 이어졌을 가능성 매우 높다, 이렇게 보여집니다. 여러 언론에 보도가 되었다시피 지난 16일 대통령과 홍준표 대구시장의 만찬 회동에서는 홍 시장은 윤 대통령에게 국무총리는 김한길 국민통합위원장, 비서실장에는 장제원 국민의힘 의원을 추천한 것으로 알려졌죠. 그 이전에 이 자리에서 윤 대통령이 홍 시장에게 직접 국무총리직을 제안했다고 합니다. 여권 관계자에 따르면 지금은 내 시간이 아니다. 총리하려고 대구에 내려온 것이 아니다라고 일축한 것으로 알려졌는데, 아무래도 홍 시장이 노리는 것은 총리가 아니라 차기 대권이겠지요. 어쨌든 모두가 예상 밖이라는 반응입니다. 윤석열 대통령과 홍 시장의 밀착을 두고 예상 밖이라는 반응들이 이어지고 있는데, 그도 그럴 것이 한동훈 전 위원장을 강하게 비판하고 있는 홍 시장에게 윤 대통령이 일종의 표면적으로 SOS를 친 그런 모양새가 됐기 때문입니다. 자, 이날 홍 시장은 자신이 개설한 온라인 정치 커뮤니티인 청년의 꿈에 글을 올렸는데요. 대통령과 회동에서 한 말들은 대통령실에서 브리핑하지 않는 한 국가기밀이라고 말하면서 만남을 시인하면서도 말을 아꼈습니다. 오선 의원 출신의 당대표까지 역임한 여당의 원로이지만 종종 지지층들로부터 반감을 사는 홍 시장의 의견을 윤 대통령이 수용할지 관심이 가는 부분입니다. 아시다시피 홍 시장은 지난 대선 경선에서 윤 대통령에게 패배한 뒤 하방 선언을 하면서 2022년 6월 지방선거에 출마했고 대구시장에 당선이 됐습니다. 이때까지만 해도 중앙정치에서 멀어졌다는 지적이 나왔지만 현안 관련 메시지를 지금까지 꾸준히 내면서 존재감을 잃지 않았다는 평가를 받았는데요. 자, 그렇다면 이 둘의 이해관계는 어느 지점에서 맞아떨어진 것일까요? 우선 윤 대통령의 입장에서는 당내에 이렇다 할 기반이 없다라는 점에서 홍 시장이 필요했을 것이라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. 당내 확실한 우군이 없는 상황, 뭐 있더라도 제 역할을 못하고 있는 상황이라 홍 시장이라는 막강한 내 편을 두는 게 도움이 될 것 같다라는 판단이 있었을 것이다 라는 것이고요. 반대로 차기 대권을 노리는 홍 시장도 윤 대통령과의 관계를 긍정적으로 유지하는 게 바람직하다라고 판단한 것으로 보여집니다. 2인자는 나다, 뭐 이런 것이겠지요.
이번 총선 국면에서 홍 시장이 다음 대권의 유력한 후보로 거론되는 한동훈 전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은 강하게 비판하면서도 윤 대통령에겐 두둔하는 메시지를 낸 것도 이와 무관치 않아 보입니다. 즉 두 사람의 이해관계가 맞아떨어졌다는 분석인 것인데, 여기에 또 한 가지, 문재인 정부 시절 박영선 전 장관을 국무총리로, 문재인의 최측근인 양정철을 비서실장으로 유력하게 검토했다는 보도가 최근에 나오면서 여야 정치권이 연일 시끄러운 상태이죠. 특히나 보수 진영에서 아주 난리가 났는데, 자, 이런 상황에서 보수 원로라는 평을 듣는 홍 시장을 만나 이런 비판 여론을 불식시키고 역시 대통령의 의중은, 대통령의 마음은 보수에 있다는 것을 우회적으로 알리려는 그런 효과를 노린 것으로도 보여집니다. 자, 앞으로 여권발 지형에 심한 변동이 있을 것 같다, 적지 않은 변동이 있을 것 같다, 이런 예감이 드는군요. 지금까지 저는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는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였습니다.
함께해요. 뉴스데일리베스트.